몸을 차, 몸을. 해. 몸, 점프, 팍! 그렇지. 하나. 해. 둘. 몸을 이용해야 돼, 몸을. 허리 반동. 팡. 거기서 점프, 점프, 팡. 펴. 계속해. 몇 개 했어? 빨리 해. 혜유는 상무 바트 옆에 잡아줘. 해봐. 아니, 혜유 차고 올리고 나서 그 다음에 옆에 살짝 손만 얹고 있으라고. 봉에 손만 올려. 오케이. 팔 펴. 어, 해봐. 해. 그렇게 천천히 해. 다 해. 보자, 해봐. 헤이. 무릎 굽히고. 시작. 허리. 허리, 팡. 몸 점프, 팡. 중심 잡아. 푸제 몇 개 했어? 두 개. 상우야, 너무 붙으면 다쳐. 집중해라니까. 네. 됐어, 한 개. 복근했냐? 점프, 팍! 밀어, 밀어. 오케이, 좋았어.